오늘은 신길동 매운 짬뽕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어, 특별한 손님이 오십니다. 바로 제 팬카페 매니저님이신데요. 제가 매운 거를 되게 못 먹어요. 근데 신길동 매운 짬뽕이 얼마나 매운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어, 맛만 보고 싶은데 어, 혼자 가면은 맛만 볼 수는 <laughs> 없으니까 아, 참 아쉽다 그랬더니 자기 매운 거 좋아한다고 같이 먹자고 해서 오늘 안동에서 서울로 신길동 매운 짬뽕을 먹으러 올라온다고 합니다. 참 고맙죠? <laughs> 그러면은 매운 짬뽕 먹어보러 갈까요? <laughs> 안녕. 만났어요. <laughs> 지금 신길동 매운 짬뽕 집을 찾아야 되는데
조건 있나?
매운 거 좋아하시죠?
나와야지. 좋아하는데 이번 건 불안 불안하네.
굉장히 용기 있게 여기까지 오셨네요.
저는 일본에서 나가서
키가 커서 높이 들어야 돼. <laughs> 높이 안 되면 네 목이 잘린다.
절로 나가가지고
신길동 매운 짬뽕 도착. 여기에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네요, 찾는데.
파킹 좋아한다.
와, 도착입니다. 빨리 들어가자.
어서오세요. 날이 아닌가 보다.
일단 오늘 어, 매운 짬뽕, 이, 이 아이가 먹을 매운 짬뽕이랑 제가 먹을 우동이랑 김밥을 주문했어요. 김밥 맛있겠다.
먹을래?
김밥 이렇게 생겼어요. 김밥은 안 매워요. 맛있어요. 그러면 짬뽕 나올 때 다시 틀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를 아껴야 되니까. 짬뽕 나왔습니다. 생긴 건 그냥 평범한 짬뽕인데 아, 기대된다. 이건 제 우동이에요. 저는 딱 한 젓가락만 <coughs> 한 젓가락만 맛을 볼 거예요. 제가 먼저.
맞다. 사례 들고 말해. 이건 사례 들면 큰일 난디.
음.
먹는구나. 우동 자체는 매운 많이 안 매운데 국물이 문제긴
매운 게 아니라 써요.
어?
써.
그 정도야.
아, 이거 먹고 빙수 먹어야겠다.
구경은 안 할게. <laughs>
너는 진짜 딱 한 젓가락 맛보길 잘한 것 같아. 나는 절대로 안 되겠다. 이만큼 남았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뜨거라.
맛있어.
여기 그람수 재는 거 없나? 몰라, 재는 거야.
매워?
아, 도전하려고 오긴, 오려고 했었는데 맛집 잘 됐지 뭐.
누구야?
일레요. 어?
좀 낫냐?
나, 나 왠지 실수한 기분 드는데.
왜, 왜, 왜? 이거 먹으니까 더 아파?
가라앉긴 한데 그 다음이 문제인 거거든?
어. 아, 진짜?
<laughs> 아, 나 왠지 실수한 기분 드는데.
너 되게 불쌍해 보인다.
아.
지금 후회하고 있지? 내 안동에서 왜 서울까지 와서 이 고생을 하고 있나? <laughs>
근데 도전 목록엔 있었어.
도전 목록에 있었어?
매운 거 한창 좋아할 때.
빈속, 임산부, 위염, 고혈압, 노약자, 위궤양, 컨디션 안 좋으신 분 짬뽕 절대 사절.
사고 발생 시 민형사상 책임 없음.
사고 발생 시 민형사상 책임 없음. 절대 장난 아님. <laughs>
이걸 먹어봐야 인생의 쓴맛을 알지.
왜 열심히 사는 게 쉬운가를 느낀 거야.
맞아.
열심히 살아야지.
<laughs> 무리하지 마. 그래도 면은 다 먹었어요.
아, 일 차전 실패.
다음 기회에. <laughs>
먼저 있어버렸어.
결국 우유를 샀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우유를 먹어야겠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배가 아려오기 시작한 게 어떡해.
우유 원샷 때리는 중. 오, 진짜 원샷 때린다. 설빙 빙수 먹으러 왔어요. 매운 걸 먹었으니까 빙수로 달래줘야 합니다. 저기 저 괜찮아?
아, 지금은 좀 덜해. 지금은 괜찮아졌고.
분명 앞머리가 멀쩡했는데 오늘 나갔다가 몇 시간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더워. 밖에 나가지 마세요. 빙수가 나왔습니다. 티라미수 빙수. 이거는 에스프레소인가 봐요.
이게 연한 거야.
이게 연한 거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걸 먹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해.
미니유 ASMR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